아프리카돼지열병 발생 상황과 향후 방역 강화 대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아프리카돼지열병 발생 상황 및 조치 상황입니다. 경기도 김포시 소재 양돈농장과 파주시 소재 양돈농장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이 9월 23일과 9월 24일에 각각 확진되었고, 최근 강화군의 예찰검사 과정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이 의심되는 건이 있어 현재 농림축산검역본부에서 정밀검사 중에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오후 4시에 총리께서 주재하시는 범정부 방역상황점검회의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 발생 상황과 방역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향후 방역 강화 대책을 논의하였습니다. 오늘 회의에서 총리께서는 현 발생 상황과 신고 상황을 볼 때 그간의 방역 조치가 충분치 못했다라고 질책하시며 발상의 전환을 주문하셨습니다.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단호해야 하고 신속하고 선제적인 대응 조치가 필요하다 하시며 기존의 틀과 매뉴얼을 뛰어넘는 방역 틀을 가져갈 것을 지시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추진하기로 결정한 아프리카돼지열병 추가 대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포시와 파주시 양돈농장의 확진과 강화군의 의심건이 발생됨에 따라 농림축산식품부는 금일 12시부터 48시간 동안 전국에 일시이동중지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엄중한 상황임을 인식하며 이후 사안에 따라 지역별로 일시이동중지명령을 연장하는 것도 검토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현재 경기도 북부 6개 시군으로 지정되어 있는 중점관리지역을 경기도와 강화도, 인천시 전체 지역으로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대된 중점관리지역을 다시 4대 권역으로 구분하여 3주간 돼지와 가축 분뇨가 권역을 벗어나 다른 권역으로 이동하거나 반출되는 것을 금지하겠습니다.
4대 권역은 첫 번째, 경기도의 연천, 포천, 동두천, 양주, 파주, 고양, 김포, 인천의 강화, 옹진, 강화도의 철원 등 10개 시군을 경기 북부 권역으로 관리할 것이며, 두 번째, 강원도 화천, 양구, 인제, 고성을 강원 북부 권역으로 관리할 계획입니다. 경기도의 나머지 20개 시군은 경기 남부 권역, 마지막으로 강원도의 나머지 13개 시군을 강원 남부구역으로 구분하여 중점관리구역으로 관리하겠습니다. 중점관리지역에서의 돼지와 가축 분뇨 이동 및 반출은 권역 내부에서만 가능하며 다른 권역으로 이동과 반출을 제한하겠습니다. 또 권역 내에서 돼지를 출하하는 경우에도 반드시 수의사의 임상검사를 거치고 출하 승인서를 발급받은 경우에만 허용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필요하다면 임상수의사 동원령을 발령하여 민간 임상검사를 지원하겠습니다. 단, 돼지고기는 도축 과정에서 도축검사를 거치고 유통되기에 도축된 고기의 경우 다른 권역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접경지역의 집중적인 방역을 위해 민통선을 포함해 접경지역 14개 시군의 하천과 도로 등을 대상으로 관계부처의 협조를 얻어 군 제독차, 보건소 연무소독차 등 총 62대를 동원하여 중점관리지역 해제 시까지 집중 소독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거점 소독시설과 통제 초소에 대해 농장 초소에 대해서도 당초 14시간에서 24시간으로 연장 운영하겠습니다. 매우 어려운 일이 될 수 있겠지만 아프리카돼지열병의 조기 종식을 위해서는 정부와 지자체, 농협과 조합, 지역 축협 그리고 주민 모두 총력 대응해야 합니다. 축산농가도 때로는 고통을 감내하여 주십시오. 방역 조치가 현장에서 철저히 준수될 수 있도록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